큐티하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20일 화요일이에요. 함께 기도하고 오늘의 묵상 시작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버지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이 말씀을 저희가 읽고 묵상할 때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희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큐티의 제목은 모든 말씀을 믿고 따라요예요. 함께 읽을 말씀은 예레미야 28장 13절, 15절, 16절이에요. 이 말씀 읽을 때에 쉬운 성경, 개역개정 성경으로 같이 읽어요. 하나냐에게 가서 이렇게 전하여라. 내가 나무 멍에를 꺾었으나 그 대신에 쇠 멍에를 만들어야 할 것이다. 예언자 예레미야가 예언자 하나냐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소. 보아라, 내가 곧 너를 이 땅에서 없애버리겠다. 너는 올해에 죽을 것이다. 내가 여호와를 배반하도록 백성들에게 가르쳤기 때문이다. 너는 가서 하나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나무멍에들을 꺾었으나 그 대신 쇠멍에들을 만들었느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지면에서 제하리니 네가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음이라. 내가 금년에 죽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니. 아멘. 여러분, 이 예언자 하나냐는 유다 백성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길지 않을 거라고 얘기했어요. 몇 년이라고 얘기를 했죠? 2년이라고 용감하게 얘기했어요. 그런데 지금 유다 백성 사이에서 활동하고 있는 하나님의 예언자 있죠? 누군가요? 예레미야예요. 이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말씀을 듣고 오늘 이 하나냐에게 그 말씀을 전하고 있어요. 어제 하나냐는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걸어라라고, 목에 걸어라라고 하신 그 나무 멍에가 있거든요. 이 나무 멍에를 하나냐가 부수었어요. 여러분, 멍에가 뭔가요? 혹시 여러분 시골에서 생활해 본 적 있나요? 또는 명절 때 시골에 가본 적 있죠? 이 멍에란 말이나 소, 우리에게는 소가 더 친숙할 거예요. 소의 목에다가 이 나무 막대를 놓는 건데, 이 나무 막대를 놓음으로써 밭일을 할 때, 논 농사를 지을 때에 이 말이, 아니 이 소가 주인이 원하는 대로 방향으로 가서 그 힘든 일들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가축의 목에다가 놓는 나무 막대예요. 이 나무 막대를 하나님께서는 27장 2절에서 예레미야에게 줄과 멍에, 이 나무 막대를 준비해서 직접 목에다가 걸라고 하셨어요. 이 나무 멍에가 상징하는 것은, 의미하는 것은 바로 유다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심판 내용이에요. 그런데 하나냐가 그러한 심판은 유다 백성에게 없을 것이다 라고 용감하게 얘기를 하면서 예레미야의 목에 있는 나무 멍에를 부셔버려요. 여기에 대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까요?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인데요. 13절 끝에 보니까요. 그 대신에 쇠멍에를 만들어야 할 것이다. 자, 쇠멍에를 하나님께서는 만들게 하세요. 쇠는 나무보다 강한가요? 약한가요? 네, 강해요. 더 쉽게 부러지지 않는 그 재질인 쇠멍에를 이제 걸게 하심으로써 하나냐가 말하는 것이 엉뚱한 거짓 예언이고 반드시 유다 백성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라는 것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거짓 선포를 한 하나냐에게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시거든요. 그 내용이 오늘 함께 읽은 말씀 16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소. 보아라, 내가 곧 너를 이 땅에서 없애버리겠다. 너는 올해에 죽을 것이다. 네가 여호와를 배반하도록 백성들에게 가르쳤기 때문이다. 아멘. 백성들에게 거짓 말을 전한 이 선지자 하나냐는 하나님께서 올해 안으로 죽여버리시겠다고 무서운 말씀을 하세요. 왜냐하면은 이 하나냐의 엉뚱한 말로 인해서 유다 백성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맺지 못하고 엉뚱한 데로 가게끔 하는 일이 벌어졌으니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하나님의 바른 말씀이 선포되고 또 그 말씀을 백성이 잘 듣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며 하나님과 깊은 사랑의 사귐을 갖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이러한 일들을 실패하게 하는, 물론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실패하거나 자초되는 일이 없어요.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어그러지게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묵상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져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귀 기울여 듣고 또 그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큐티하이 공동체 가운데 가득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질문이에요. 나무 멍에를 부순 하나냐에게 하나님께서 쇠 멍에를 만들었다고 하신 것은 무슨 뜻인가요? 이 질문의 답은 하나냐와 백성이 믿기 싫어해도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뜻이에요가 되겠죠. 다섯손가락 묵상이에요. 함께 묵상한 내용을 손가락으로 하나하나 짚어가며 정리해봐요. 먼저 엄지손가락, 이 본문에서 하나님은 누구신가요? 여러분은 어떤 하나님을 묵상해 보셨나요? 저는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으로 하나님을 묵상해 봤어요. 자, 두 번째 검지손가락, 이 본문이 나에게 지적하는 죄는 무엇인가요? 예요. 저는 이 말씀 묵상하면서 말씀을 내 유익에 맞추어 이해하려고 한 그 못난 모습을 떠올렸어요. 그래서 이 모습을 회개해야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 그대로 잘 묵상해야겠죠. 자, 세 번째 중지손가락은 이 본문이 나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요? 예요. 여러분은 어떤 교훈과 가르침을 얻었나요? 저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믿고 순종해야 한다는 사실을 다시 정리해 봤어요. 네 번째, 약지손가락은 이 본문이 나에게 주는 위로는 무엇인가요? 예요. 저는 말씀 따라 사는 삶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는 사실을 묵상하면서 말씀 묵상을 통한 위로로 정리해 봤어요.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사는 삶, 쉽지 않아 보이지만 그 삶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어요. 그것을 목사님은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서 많이 경험해 봤고, 또 그래서 지금은 어떠한 어려움들이 온다 하더라도 그 하나님을 묵상한 것이 있고 경험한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더욱더 강하게 신뢰하고 있어요.
이 신뢰함이 여러분에게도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잘 붙잡고 따라갔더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이만큼 받았어요 하는 고백이 동일하게 있길 소망해요. 자, 마지막 새끼손가락 적용은 여러분이 말씀 묵상하면서 개인적으로 다짐하고 결단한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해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 하나하나 귀 기울여 듣고 또 마음에 새기며 이 말씀조차 살아가는 저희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